네, 아침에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. 네, 운동 끝났습니다. 스포츠, 스포츠. 아까 그 밥 시키면 받는 건데 이건 전에 받았던 인절미 맛 프로틴 바고 맛은 생각보다 아주 좋습니다. 인절미 가루 이런 것도 없고, 근데 냉장고 넣어놔서 좀 딱딱해갖고 천천히 먹을게요. 콜리바 점심이 부실해서 그리고 배가 안 아픈 우유. 일단 공부 끝났고 편집자님이랑 미팅이 있어서 가는 중입니다. 미팅 끝나고 와서 또 공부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미팅을 마쳤고요. 이제 가서 나머지 공부하겠습니다.